자라나는 새싹들의 꿈과 희망의 전당, 어린이회관이 천구백칠십 년 칠월 이십오일 개관되었습니다. 육십구 년 어린이날을 기해 육영재단이 서울 남산 중턱에 지하 일 층 지상 십팔 층으로 착공, 일 년 이 개월 만에 연건평 삼천칠백 평에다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이 남긴 값진 문화재 모형에서부터 발전하는 조국의 참모습들을 한눈으로 볼 수 있도록 전시한 종합 전시실을 비롯해서 각종 운동 경기를 할 수 있는 실내 체육관과 실내 수영장, 그리고 과학실, 음악실, 극장 등 여러 가지 시설을 마련하기까지 대통령 부인 육영수 여사는 기회 있을 때마다 공사장에 나와 시설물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마음을 쓰셨습니다. 한꺼번에 삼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이 어린이회관이 개관하던 날 일, 이, 삼 층에 자리 잡고 있는 체육관에서는 농구를 비롯한 체육대회가, 그리고 수영장에서는 수영대회가 있었고 예능잔치는 사, 오 층에 있는 무지개극장에서 베풀어져 뻗어가는 한국 어린이들의 씩씩한 기상을 마음껏 펼쳐 보였습니다. 그런데 십칠 층 꼭대기에 있는 회전식 원형 전망대는 한 시간마다 한 바퀴씩 주기적으로 돌게 돼 서울의 전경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오월 오일 쉰한 번째 어린이날을 맞아 전국 곳곳에서는 희망의 새싹 어린이들을 위한 잔치가 푸짐하게 베풀어졌습니다. 특히 서울에서는 우리 대통령 내외분이 참석한 가운데 어린이 대공원 개원식이 있어 이십이만 평 구매동산이 활짝 열렸습니다. 대통령 내외분은 분수대 앞에 세워진 기념비를 제막했는데 이 돌에는 어린이는 내일의 주인공, 착하고 씩씩하며 슬기롭게 자라자고 쓴 박 대통령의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날 박정희 대통령은 어린이 여러분은 오늘부터 이 장소에서 마음껏 뛰놀고 건강하게 자라서 훌륭한 국민이 돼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개원식에 이어서 어린이들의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이십이만 평의 넓은 잔디밭과 숲으로 둘러싸인 이 어린이 대공원에는 새싹의 집, 야외 음악당, 동식물원, 자동차 놀이터, 수영장, 분수대 등 어린이들의 꿈을 키울 수 있는 갖가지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 운동장에서는 어린이 대잔치가 베풀어졌습니다. 경찰 기동대의 모터사이클 묘기와 사이클 경기, 승마는 어린이들을 열광케 했습니다. 나라와 겨레의 소중한 아들, 딸인 어린이들은 이날 언니, 누나, 어른들이 보여준 춤과 묘기에 흥겨움이 넘쳤습니다. 또한 서울 남산에서는 어린이 사생대회와 글짓기 대회가 열렸고 무료로 개방된 각 고궁에서도 어린이 위안잔치가 풍성하게 베풀어졌습니다. 어른들보다 새로운 시대에 사는 어린이들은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씩씩하고 밝게 키워서 활기차게 내일의 우리 사회를 담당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오월 오일 제오십오 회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서울 효창 운동장에서는 경축 대잔치가 베풀어졌습니다. 이날의 잔치는 어린이들이 힘차게 자라고 열심히 공부하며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줄 줄 알고 어른을 공경할 줄 아는 착하고 올바른 정신을 간직해달라는 뜻에서 베풀어진 잔치였습니다. 한편 서울의 어린이 대공원과 창경원을 비롯한 전국 백사십육 개 유원지에는 이백만의 인파가 몰려 어린이와 함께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